안녕하세요. 직장인 편피디입니다. 이번 주에 드디어 살림남의 400회 특집이 방송이 되는데요. 제가 이전부터 얘기를 좀 많이 해서 좀 이제 지루하신 건 아닌지 지치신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. 사실 제가 300회 즈음부터 살림남을 시작했으니까 한 100회 정도로 해온 것 같아요. 물론 하면서 좋은 적도 있었고 너무 힘든 적도 있었고 혹은 출연자와의 갈등으로 속이 탄 적도 많았고요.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다. 이 모든 순간이 다 응축된 것이 이 400회의 의미가 아닌가 싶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의미도 깊었는데요. 어제 그 스튜디오 녹화 날 백지영 씨를 만났는데 언니가 삼천포에 다녀와서 3일을 앓아 누웠다고, 근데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어요. 힘든 스태프들과의 저는 추억을 너무 남기고 싶어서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문득 서진 씨는 이 사진을 갖고 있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 누구보다 새 집을 처음 열어준 주인이고 사진이 소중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사진을 직접 보내줬습니다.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어제는 저희 녹화 날 그 송가인 씨가 와주셨는데요. 송가인 씨는 개인적으로 저 주접이 풍년이라는 처음 입봉 프로그램을 했을 때 1회 게스트로 나와주셨었어요. 사실은 성공이 보장되어 있지 않은 런칭 프로그램에 단독 게스트로 나와주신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 근데 덕분에 그렇게 나와주셔서 정규 프로그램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도 드렸고, 이번 주 살림남 방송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 강다니엘 씨의 뮤비가 나올 거예요. 저희 살림남에게도 굉장히 고마운 인물이거든요. 1호 살림돌로도 굉장한 활약을 해줬고, 저와는 개인적으로 ABU 송 페스티벌이라는 것을 같이 했었는데 같이 인도에 가서 공연을 한국 대표로 하는 경험을 했었어요. 사실은 인도라는 그 지역의 특성상 저도 최선을 다했지만 힘든 부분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정말 배려심 있게 끝까지 책임감 있게 무대까지 다 해줘서 굉장히 고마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인연으로 살림돌로도 섭외하게 됐고, 모든 컴백이나 중요한 이슈가 있을 때마다 저희가 좀 축하를 해드리고 의미를 부여하는 편인데, 이번에도 그 메스라는 싱글 음악이 나왔기에 저희가 좀 축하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회사 차원에서는 이번에는 정식 홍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아예 그 KBS에 심의 신청을 넣지 않으셨더라고요. 저희는 이제 뮤직비디오가 나가려면 KBS에 심의를 넣고 그것이 통과돼야지만 나갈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. 좀 고민을 하다가 직접 양해를 구하고 뮤비 원본을 받아서 저희가 긴급 심의 신청을 넣었습니다. 그 결과 다행히 긴급 심의가 통과가 돼서 이번 주 방송에서 강다니엘 씨의 메스 뮤직비디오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나 지금 잠깐만 떠올려도 고마운 분이 많은데 저 역시 사람인지라 작은 말에 흔들리고 작은 말에 힘들기도 합니다. 양귀자 작가님의 모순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. 사람들은 작은 상처는 오래 간직하고 큰 은혜는 얼른 망각해버린다. 상처는 꼭 받아야 할 빚이라고 생각하고 은혜는 꼭 들려주지 않아도 될 빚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. 저 또한 가끔은 은혜보다는 상처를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자책하고 괴롭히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
여러분은 오늘부터라도 상처보다는 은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조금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고요. 직장인 편피디였습니다. 이번 주 살림남 400회 특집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